안녕하세요. Korean Bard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공일 케이를 처음부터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공일 케이를 설정하는 법은 제가 이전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다니는 회사가 이번에 다른 회사로 합병을 하게 되면서부터 인사과 시스템을 비롯하여서 회사의 benefit 시스템, 은퇴 계좌라든가 보험 관련해서 그 합병된 회사의 것을 따르도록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계좌를 바꾸라고 나온 회사는 라저스 웰스 그룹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 웹페이지는 어떻게 다른지, 어떠한 펀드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제가 어떠한 기준을 바탕으로 어떠한 펀드를 고르는지, 봉급에서 몇 퍼센트를 떼놓는지 이런 것들 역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플랜 로그인을 클릭하여서 계정을 만들거나 로그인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것은 로그인 화면이 되겠는데요. 회사에 처음으로 입사를 하셨거나 이직을 하셨을 때 benefit이 시작하는 날짜가 되면은 공지를 받으셨을 겁니다. 이메일로도 받을 수가 있고요. 보통은 이렇게 프린트된 종이로 하여서 수십 장에 해당하는 이러한 종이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거의 삼십 페이지 정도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사공일 케이 플랜에 어떠한 웹사이트로 가라, 처음에 이용할 아이디와 암호는 어떤 것을 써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 놓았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요, 여러분 회사의 인사과 에이치알에 문의를 해보시고요. 에이치알에서도 잘 모른다고 하면은요, 직접 이 사공일 케이를 관리하는 그 회사로 가셔서 문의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아이디와 암호는요, 회사에서, 제, 회사에서 쓰는 이메일을 쓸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이름과 성을 조합하여서 그렇게 쓸 수도 있으니까요. 회사마다 다르니까 가이드를 잘 읽어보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어, 저도 회사에서 초기에 세팅을 해놓은 아이디와 암호로 로그인을 하고요. 저도 지금 처음으로 로그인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팅을 좀 해야 됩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Security Setup이라고 하는데요. 혹시라도 암호를 잊어버렸을 때 추가적으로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좋아하는 영화가 어떤 것이냐, 혹은 지금 가지고 있는 애완동물의 이름이 무엇이냐, 이런 식으로 개인에 관계된 암호를 묻게 되는데요. 여러분께서 적절한 질문과 답변을 선택하셔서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보안 질문과 암호를 선택하신 후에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을 해서 들어왔는데요. 현재 Enrollment Step이라고 해놓고 영 퍼센트 complete라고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계정을 세팅을 할 때는요, 여러 가지 정보를 좀 입력해야 될 수가 있으니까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Personal Information, 이메일, Username, Security Question 등의 개인정보랑 암호 등에 관련된 것이 나오는데요. 각 항목을 클릭하셔서 여러분의 이름이 정확하게 입력되어 있는지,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등이 정확하게 입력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정보 및 연락처가 되겠습니다. 주소 등은 알아서 나올 수가 있는데요. 전화번호 등은 추가로 입력을 하시거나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username 정보가 나오는데요. 제일 처음에 넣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 같은 경우에는 임시 아이디와 패스워드니까요. 이 사공일케이 웹사이트를 들어오셔서 펀드 정보랑 밸런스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쓸 이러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정보 입력이 끝났으면 다음으로 나오는데요. 웹페이지를 보시면 Your Beneficiary라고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본인에게 불의의 사고가 일어났을 때 이 펀드가 누구에게 전달되도록 하는 것인가 되겠는데요. 결혼하신 분들은 보통 배우자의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부모님이나 형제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beneficiary를 설정을 할 때는요, 여러 사람을 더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한 가지 명심할 것은 퍼센테이지 합이 백 퍼센트가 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두 명의 형제가 있다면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물려주거나 혹은 본인께서 원하는 대로 부모님은 몇 퍼센트, 형제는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배우자에게 백 퍼센트가 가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요. 혹시라도 특정한 이유가 있어서 이것을 바꿔야 된다면요, 언제라도 사공일케이 웹페이지에 로그인을 하셔서 바꿀 수 있으니까요. 이것을 명심하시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웹페이지 자체에서는요, 사십 퍼센트 정도가 완료되었다고 나오고요. 지금 설정할 것은 contribution percent, paycheck, 봉급을 받을 때마다 여기에서 돈을 얼마나 떼어서 투자를 할 것인지 나오는 것인데요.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전에 썼던 회사와 마찬가지로 pre-tax deferral, 즉 세전 금액으로 떼는 traditional 사공일케이도 가능하고요. 아래 보이는 것처럼 Roth, 세후 금액으로 하여서 저축하는 것 역시 가능합니다. 자, 저는 여기서 몇 퍼센트를 설정을 할 것이냐면요. 우선 pre-tax deferral, 즉 traditional로 제가 오 퍼센트를 할 거고요. 그리고 Roth는 지금 영 퍼센트니까 우선 영 퍼센트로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왜 오 퍼센트로 설정을 하느냐. 이전까지 쓰고 있던 사공일케이에서는요, 가장 흔한 방법인 육삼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내가 육 퍼센트를 내면은 회사가 여기에 반인 삼 퍼센트를 보태어줘서 봉급의 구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이 사공일케이로 저축이 될 수 있게 했는데요. 지금 회사는 매치 자체는 조금 더 안 좋습니다. 내가 오 퍼센트를 내면은요, 여기에 반인 이 점 오 퍼센트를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요. 우선 매치를 최대한 이끌어낼 수 있는 오 퍼센트까지 우선 traditional로 저축을 한다고 해놨고요. 어, 그리고 이전에 썼던 사공일케이에서도 저는 육 퍼센트보다는 조금 더 많이 투자를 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 시스템이 다 새로 넘어가게 되고 보험도 새로 바뀌게 돼서요. 보험에 내야 될 금액 역시 달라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처음 세팅할 때까지는요, 무리해서 더 많이 투자를 하지 않고요. 회사에서 최대한 매치를 끌어낼 수 있는 금액까지만 투자를 이렇게 하고요. 어느 정도 시간이 좀 지나서 contribution 할 금액을 조금 더 늘리거나 로스를 또 늘릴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계획을 잡아볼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에 사공일케이의 최고 투자 금액은요, 개인이 이만 오백 불까지 가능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개인이 이만 이천오백 달러까지 사공일케이에 contribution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것을 명심해 두고서 조금 더 투자를 하실 분들은요, 금액을 늘려서 투자를 하는 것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투자할지 결정을 하시고 숫자를 입력하셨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다음은 어떠한 펀드를 고를지를 선택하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회사마다 플랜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보통 적게 제공하는 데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의 펀드를 제공하고요. 많이 제공하는 것은 서른 개, 마흔 개 되는 펀드를 제공하는 곳도 있습니다. 어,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선택권이 굉장히 많지는 않은데요. 우선 보시면은 뱅가드 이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안심을 하였습니다. 회사 사공일케이에서 뱅가드, 피델리티, 찰스 슈왑 등의 펀드를 제공하시면은 우선 여러분은 반은 먹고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큰 회사에서 제공하는 인덱스 펀드 같은 경우는요, 펀드 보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추가로 빠져나가는 비용이 낮게 되고요. 또한 펀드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잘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 역시 굉장히 좋습니다. 펀드 이름에 클릭을 하시면 추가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우선 티아이에이에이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닝스타 페이지와 연결이 되어 있어 바로 나오는데요. 티아이에이에이에서 제공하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가 되겠습니다. Expense ratio는 영 점 영오 퍼센트가 되겠는데요. 이 수치는 펀드의 특정 금액을 투자를 하였을 때 일 년 동안에 어느 정도의 금액이 빠져나가는지 보여주는 것인데요. 영 점 영오 퍼센트니까요. 일 년에 만 달러를 투자하였을 때 굉장히 적은 금액인 오 달러만 이 회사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영 점 영오 퍼센트는요, 굉장히 낮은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모닝스타 등급을 보시면요, 별 네 개를 주었는데요. 이 정도면은 그동안 굉장히 펀드가 잘 운영되고 다른 동급의 펀드에 비해서 수익률이 좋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티아이에이 에스앤피 오백 펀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뱅가드 그로스 인덱스 펀드가 있는데 이것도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뱅가드 그로스 인덱스 펀드는 브이아이에이지엑스가 되겠습니다. 역시 동급의 그로스, 즉 성장주 펀드와 비교하여서도 별 네 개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고요. 이 펀드 역시 expense ratio가 영 점 영오 퍼센트로서 굉장히 낮은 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옵션도 잠깐 보시면요.
제일 위에 보시는 Retirement Cash Account 같은 경우에는요, 제일 안전한 펀드가 되겠습니다. Cash 계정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은행 이자 정도의 이자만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만간 돈을 옮기거나 사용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보관할 때 이러한 특정 목표 빼고는요, 오랜 시간 동안 여기에 돈을 놔두면 불어나지 않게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cash account 같은 경우는 별도로 투자를 안 하셔도 되겠고요. 위에 보이시는 bond, Government Fixed Income 이러한 펀드는 채권이 들어가 있는 안전한 펀드가 되겠습니다. 역시 은퇴가 가까워져서 최대한 돈을 안전하게 불릴 분들은요, 이러한 채권 펀드에 투자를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아직까지 은퇴 기간이 오래 남으셔서 사공일케이를 오랜 시간 동안 굴려가면서 펀드를 성장시킬 분들은요, 이러한 채권 펀드보다는 주식으로 이루어진 펀드에 투자를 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바람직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Star Core, Star Trek 이런 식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이러한 펀드 같은 경우는 Fund of Fund로서 펀드 안에 여러 개의 펀드가 들어가 있는 이러한 종합 상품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Star Core 쓰리 같은 경우에 정보를 좀 더 보면은요, 이런 식으로 추가로 피디에프가 열리게 되는데요. Star Core 쓰리 안에 디에프에이 유에스 Core, 디에프에이 International, 디에프에이 Short Term 이런 식으로 열 개 정도의 펀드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펀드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 오십구 퍼센트, 해외 주식 십구 점 오 퍼센트, 미국 채권과 씨디에 십이 점 육 퍼센트, cash가 사 퍼센트 정도 있는 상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주식이 팔십 퍼센트, 채권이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어느 정도는 공격적인 종합 펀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는 StarTrack 이공삼공, StarTrack 이공사공 같은 경우에는요, 흔히들 이야기하는 Target Date Fund, Target Retirement Fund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펀드 같은 경우는요, 특정한 연도를 목표로 해놓고요, 정해진 목표 포트폴리오를 자동적으로 조절하게 되는 이러한 펀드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공삼공 같은 경우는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 칠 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요. 채권과 cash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게 되는 펀드고요. 이공육공의 경우에는 거의 사십 년 가까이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주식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천육십 년이 가까워 오게 되면은요, 자동적으로 해가 지날 때마다 채권의 비중을 늘려감으로써 은퇴를 할 때 안정적으로 자산을 운영할 수 있도록 운영되는 펀드니까요.
만약에 개인이 펀드를 고르는데 자신이 없다고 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나이에 맞게 그리고 원하시는 목표 연도에 맞게 펀드를 고르셔서 여기에 백 퍼센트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티아이에이에이 에스앤피 오백으로 가는 것도 가능한데요. 그래도 뱅가드와 의리가 있기 때문에 뱅가드 Growth Index 펀드에 백 퍼센트 투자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뱅가드에 해당되는 칸을 찾아서 여기에 저는 백 퍼센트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사공일케이를 할 때 펀드를 웬만하면 하나 정도만 고르고 여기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는데요. 가끔씩 펀드 하나만 하면은 너무 위험하지 않느냐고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실은 펀드 안에 적게는 수십 개에서 수백 개, 수천 개의 주식이 있기 때문에 펀드를 하나 사는 것만으로도 분산 투자가 되는 셈인데요. 혹시라도 여러분께서 좋아하는 펀드가 있으면은 퍼센테이지를 조금 분산시켜서 투자를 하는 것 역시 가능은 합니다. 다만 너무 이것저것 섞어 놓으면은요, 중복되는 종목이 많이 생기게 되고요. 펀드 보수 expense ratio의 평균이 높아지게 됨으로써 효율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오래 투자를 하실 분들은요, 펀드 보수가 낮은 인덱스 펀드에 백 퍼센트 투자를 하셔도 무방한데요. 혹시라도 마음에 드는 펀드가 있어서 다른 섹터를 가지고 싶다, 가치주를 가지고 싶다, 성장주를 가지고 싶다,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실 분들은요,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로 선택을 하셔서 섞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저는 뱅가드 Growth Index, 뱅가드 성장주 인덱스 펀드에 백 퍼센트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확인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본인의 이름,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등이 정확한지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beneficiary information, 펀드 수혜자 정보 역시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수정할 것이 있으면 해당 항목으로 가셔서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정보가 맞으면은 다음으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정보가 다 맞는지 확인을 하셨으면요, 다음 버튼을 누르면은 페이지로 넘어오게 됩니다. 우선 제일 앞에 보시는 My Dashboard를 보시면 현재 밸런스는 영인데요. 아직 이전에 있던 사공일케이 계정에서 이 새 계정으로 돈이 넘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영이 되겠고요. 회사에서 보태어주는 그 돈의 vested balance 역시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pre-tax, 즉 traditional 방법으로 세전 금액으로 제가 오 퍼센트를 선택한 것이 그림에 보이니까요. 올바르게 설정이 되었고요. 나중에라도 제가 돈을 더 넣고 싶으면은 금액을 올리거나 그리고 로스 쪽으로도 투자를 좀 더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제가 선택한 펀드 브이아이지에이엑스 뱅가드 Growth Index 펀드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현재 선택만 해놓았지 돈이 아직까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펀드의 밸런스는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은 제가 어떠한 정보를 입력하였는지, 어떠한 정보가 체인지가 되었는지 이렇게 나오는데요. 나중에 실제로 돈이 들어오거나 그리고 봉급에서 일정 금액이 떼어져서 펀드를 사게 되면은요, 여기에 표시가 될 거고요. 나중에 투자되는 퍼센테이지를 바꾸거나 다른 펀드를 추가했을 때 역시 여기에 액티비티에 표시가 되게 되니까요. 이것을 확인함으로써 제대로 돈이 들어가고 있는지 돈이 이체가 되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라저스 웰스그룹 웹페이지를 이용하여서 사공일케이를 설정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아이알에이와는 다르게 사공일케이 같은 경우는 제공하는 회사마다 패키지마다 선택되어 있는 펀드도 다르고요. 여러분의 고용주가 매치되는 금액이랑 룰 등이 다르니까요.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올린 영상 그리고 이전에 올린 영상도 참고를 하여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는구나 감을 익히신 다음에 직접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